그 정도면은 많이 찍은 것 같아. 그 정도면 많이 찍었어.
네?
그 정도면 많이 찍었다고.
뭘?
핸드폰 주머니에 넣자. 많다. CCTV 많다고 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CCTV가 많아. 사람도 많고 CCTV도 많아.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사람도 많고 CCTV가 많다고 계속 얘기해.
아, 저기요. 저기요. 아, 왜 그러세요?
여기서 사람들한테 내가 도움 요청하기 전에 가만히 있어, 그냥.
네.
가만히 있어. 힘쓰지 마.
네, 왜, 저 지금,
힘쓰지 마. 힘쓰지 마. 힘쓰지 마.
제가요.
알겠지? 힘!
아니, 잡지 마세요.
힘쓰지 마.
잡지 마세요.
핸드폰 주머니에 넣어. 가방에 넣어. 가방에 넣어. 가방 어깨에다 매. 일로 와.
저기요. 아, 이거 놓고 얘기하세요.
일로 와, 이씨.
놓고 얘기하세요.
지랄하지 마. 너 도망가려고 했어, 임마.
아, 놓고 얘기하세요.
소리친다.
아, 놓고 얘기하세요.
사람들 다 달라본다고. 가만, 가만 있어.
아, 손 잡으시죠.
안 해. 아, 내가 너랑 손을 왜 잡아. 그 더러운 손을.
아, 저기요.
가만, 가만 있어.
저기요.
저기요는 나발이고 가만 있어.
아, 제가 지금,
네가 지금 뭐.
저
집행유예 기간이야?
힘든 상태에 있어서.
아, 힘든 상태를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이런 걸로 풀고 있어?
아니, 이거 왜 그러세요?
뭔 새끼야, 가만히 있어. 왜 네가 거는 괜찮은 거고 내가 미치는 건 안 돼?
아니, 이거 무슨 소리예요?
어? 안 찍었냐고.
이거 놔주세요. 이거 왜
도망가려고 하잖아, 임마.
제가 놔주세요.
너 집행유예겠지, 일로 와.
제가 그 개인기증 있어가지고.
개인 기피증 있는 새끼가 이 사람 많은데 돌아다니면서 찍고 있다고? 미친놈이네.
아니, 저 지금
개소리 하지 마.
여러분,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놓치고 계시지 않으세요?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148만원 손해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설치 당일 입금되는 아정당. 배우 원빈님도 혜택에 만족해 CF 모델로 참여했다고 하죠. 365일 24시간 전화, 카톡, 무료 상담까지. 전국 가입자 수 1위답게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본사에서 100% 보장하는 본사 책임제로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보장이사도 가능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힘들어요.
네 힘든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야, 근데? 아니, 네 힘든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야?
이거 좀 놔주세요.
아, 싫어! 안 한다고.
놔주세요.
도망가려고 했을 때는 안 돼, 임마.
이거 놔주세요.
너 도움 요청한다고 했다. 나 도움 요청하기 싫어. 개인 기피증 있고 심신이 힘든 새끼가 돌아다니면서 여학생들 찍고
저기요.
미친 소리 하고 있어, 미친놈이.
저 이제 일자리를 알아보고 그러고 있는데 지금 이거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어쩌라고! 네가 찍었는데 도망가려고 했잖아!
아니, 이건 놔주세요.
뭐라고!
지금 우울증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뭐라고?
우울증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같이 좀,
네가 우울증 있고 개인 기피증 있는데 나와서 찍는 게 그게, 아니 그게 정당화가 될 수 있어?
아니, 잘 살아보라고, 둘이 잘 살아보라고 지금 일도 구하고 있고 그런데,
아, 둘이 잘 살아보려고 지금 고민하고 있어?
아니요, 그게 아니라,
하고 있어. 개소리 하지 마.
여자인데요.
일로 와.
이 뭔 개소리야!
아, 친구가 지금 많이 힘들어해요, 지금. 제 혼자서 지내고 있는데 지금 피해망상 때문에 지금 제가 병을 아니, 근데,
아니, 어쩌라고. 그게 뭐, 아니다, 어쩌라고. 네가 우울증이든 네가 대인기피증이든 나랑 무슨 상관인데.
저 열심히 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왜 이러세요?
아, 열심히 살려고 하고 있는데 돌아다니면서 찍고 있어, 애들? 아, 안 되겠다. 또 얘기해야겠다.
이거 지금, 이거, 그냥 죄송한데요.
저기 학생들 미안한데 조금만 도와줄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이쪽 잠깐 와봐요.
아니, 지금
이 사람이 가방으로, 조용히 해.
지금 저 잡혀가지고, 아니, 이것 좀,
가방으로 다녔다가 잡혔어요, 지금. 도망가려고 하니까 도망 못 가게 같이 좀 얘기해.
아니, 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진짜.
가만히 있어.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응. 잠깐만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신고 좀 해줘요.
아니, 지금 이거 이렇게 하시면은, 아니, 제가 지금 이거 옷 좀 놔주세요, 이거.
가만히 있어, 이씨. 가만히 있어.
선생님.
가만히 있어.
옷 좀 놔주세요.
아이.
옷 좀 놔주세요, 진짜.
안 돼. 도망가려고 해서 안 돼.
옷 좀 놔주세요. 그만 좀 해주세요.
가만히 있어, 이씨.
그만해주세요, 진짜.
가만히 있어. 꽉 막아요, 그쵸? 네. 꽉 막아요.
그만해주세요. 아니, 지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꽉 잡, 꽉, 꽉, 꽉. 봐봐. 꽉 잡아. 가만히 있어.
안 된다니까요.
내가 그랬지. 얌전히 있으라고. 너 도망가면 구속이야.
아니, 저 지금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도망가면 구속이라고, 엄마. 가만히 있어. 잡아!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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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계속 잡아!
죄송한데.
잘하고 있어, 학생들. 몇 살이에요?
중3이요.
중3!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막아, 막아, 막아!
죄송한데.
막아, 막아, 막아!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너가 여자 찍고 다녔으니까 인정해, 안 해?
저 지금 이렇게.
안 찍었으면 도망 안 가면 되잖아. 물어보잖아, 학생이. 찍었냐고 물어보잖아.
저 지금 이것 좀 놔주시면 숨 막혀요. 숨 막혀요, 좀 놔주세요.
나 가만히 있어.
물어보잖아. 에? 찍었냐고.
안 찍었어요?
아, 진짜, 이것 좀 놔주세요. 아, 찍었냐고. 그러니까 물어보잖아, 학생이.
아니, 경찰 오시면 이제 사진첩만 보여주시면
맞아. 아, 놔주세요, 진짜. 보고 있어, 괜찮아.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놔주세요. 도망간다! 친구들! 아, 친구들 도와줘. 아, 많이 모였다. 학생들.
아, 저 지금 네.
이놈이 연하 찍고 다녔거든요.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네.
네. 있었는데.
도망가려고 해, 지금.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지금 잡지 마세요.
진짜요?
아, 너 안 잡을게, 이제.
잡지 마세요.
도망가려고 하니까. 막아라. 아, 진짜 들어가 막아라. 도망가지 마. 다 모르는 사이죠. 다 모르죠. 어떻게 일행이에요?
저희 이렇게.
이렇게. 아까 친구 3명 일행이고.
저 럭비부예요. 진짜요?
아, 럭비부! 야, 좋겠다, 야. 너무 못 가겠다, 이제. 끝났다. 아니, 저 지금. 멀쩡하게 잘생기지 않았어요?
네, 잘생겼는데 헌팅 하시죠.
어디로 다니세요? 아, 가만 있어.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 같이 가.
아니, 같이 가시죠.
아, 내가 왜 가? 안 가.
아, 저 지금 CCTV를 보시고.
아, 아니, 경찰 와서 확인할 거야, 경찰이.
저희가
야, 럭비부래. 가만 있어.
차분하시면 안 돼요.
달리기 빨라요. 버티컬 달리기
달리기 빠르거든요.
거기다가 핸드폰 해갖고 지금 하고 있더라고. 지가 안 찍었으면 이렇게 도망가려고 하겠냐고요.
말을 못 하시네.
말 안 하시는 거예요. 안 찍으셨어요? 아, 억울하시네. 나랑 얘기할 필요 없어. 야, 학생들이 다 해주네. 야, 든든하다.
도망가시려고 하시면
도망가지 마, 그러니까. 나랑 얘기 왜 하려고 그래? 나랑 너랑 얘기 안 해. 아, 예, 안녕하세요.
핸드폰 어디 있어요?
제가 잡았고요.
네.
가방에.
한번 확인해볼게요, 가방 좀.
가방에 구멍 있을 거예요. 확인해보고 신분증. 여기 구멍. 구멍. 똑같이 신고하신 거죠? 구멍이 여기 있네요. 와. 저희 화이팅! 가세요! 가세요! 네, 가세요! 고생했어요. 아, 고생했어요. 아, 고생했어요. 아, 고생했어요. 아, 네. 아, 고생했어요. 아, 팬사인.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진술서 하나만 적어주세요.
네.
설치를 하는 네.
하는 거죠? 나와서.
근데 아마 저희가 선생님 그 진술이 있긴 있지만은 그게 이제 눈에 찍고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안에 보면 아무것도 없고 그냥 뒤만 쫓아다녔다고 하면은 카메라 보면 아무것도 없으면 근데 그 가방에 구멍도 나고 해서 혹시 경찰서에서 뭐 물어본다고 전화가
네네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불찰은 못쏠 찐따스러운 놈들만 하고 다니는 게 아니라는 걸 일깨워준 녀석을 잡았습니다. 아, 그래도 카범이 세계에서는 찐따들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건 불변의 법칙입니다. 보통 놀이공원 교복 성애자 카범이들은 비싼 입장료까지 내고 들어와서 범하는 반면 이 녀석은 입장료가 아까웠던 건지 교복 대여점을 오가는 여성들을 노렸습니다. 딴에는 가성비 불찰을 하려고 했었나 보군요. 이미 제 채널에는 교복 입은 여성들을 노리고 가방을 들고 들어왔다가 잡힌 놈들이 여럿 있습니다. 놀이공원에 짧은 교복 입고 많이 놀러 가시는데 이런 놈들을 목격하시게 된다면 유심히 보십시오.